아멘. 오늘 이 시간은 어둠 속에서 찾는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어쩌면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말씀일 텐데 짧은 한 절 말씀, 우리 본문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은 주일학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우리가 그냥 읽기만 해도 우리에게 힘이 되고 또 위로를 주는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자, 아멘이 절로 나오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할 때 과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일까요? 자, 여기서 말하고 있는 모든 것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학생으로서 1등 할 수 있다, 이 말일까요? 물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바는 아닙니다. 아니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좋은 배우자와 결혼할 수 있다 일까요? 물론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가능하지만 이 역시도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바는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나는 성공할 수 있다 일까요? 물론 이 역시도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가능합니다. 그러나 이 역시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바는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오늘 본문 바로 앞절인 12절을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절에 말씀하죠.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비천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이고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풍요로움 가운데서도 겸손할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배부를 때에도 감사할 수 있고 배고플 때에도 감사할 수 있으며 풍부할 때도 감사할 수 있고 궁핍할 때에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라는 고백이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인 것입니다. 자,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 이 시간은 이 감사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 모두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자, 많이 들어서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안다고 해서 그대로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이전에도 감사는 훈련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결국 감사는 우리의 선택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고 그 자유를 가지고 감사하고 안 하고는 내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나 우리가 감사하기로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가 한번 이 감사를 찾는 훈련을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하루의 삶에서 감사할 것이 무엇인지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그렇게 감사를 찾아보아야 합니다. 다시 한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은 즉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느니라, 이 고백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통하여 감사를 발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이 성경 통독을 하면서 출애굽 사건 가운데 가장 중요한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자, 한번 이 기적이 일어난 장면을 보면서 그 안에서 감사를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그 앞에 도착했더니 짠 하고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홍해가 갈라져 건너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둠의 터널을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자, 갈라진 그 홍해 사이로 무사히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당연히 감사할 수 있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출애굽기 15장에 보면 그들이 이렇게 감사 찬양을 올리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이 찬양 안에서 그들의 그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하지만 이러한 홍해의 기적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누구든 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 다 이렇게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이러한 홍해의 기적을 경험하기 전에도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홍해를 건너기까지 그들은 어떤 감사의 이유도 찾기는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 가운데서도 충분히 감사할 이유는 있었습니다. 자, 한번 말씀을 통해 그들이 처했던 그 상황들을 보면서 그 가운데서 감사를 발견할 수 있는, 우리가 무엇을 어떤 감사를 발견할 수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 주시고 그들을 어디로 인도하셨어요? 홍해 바닷가로 인도하셨습니다. 자, 출애굽기 14장 2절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자, 이 말씀 안에서도 우리는 감사의 제목을 찾을 수 있는데 혹시 그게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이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장막을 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장소는 곧 생사를 넘나드는 공포의 장소로 바뀌게 됩니다. 왜냐하면 애굽 병사들이 그들을 죽이려고 뒤쫓아 왔기 때문입니다. 홍해 바다가 그들의 뒤를 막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꼼짝없이 그곳에 갇혀버리고 맙니다. 9절입니다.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자, 지금 이 상황에서 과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었을까요? 앞에는 자기들을 죽이려 달려오고 있는 애굽 병사들이 있고 뒤에는 홍해 바다가 있는데 과연 거기서 감사할 수 있었냐는 것입니다. 도무지 감사를 찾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들이 모세에게 따집니다. 아니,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만드느냐. 그런데 놀랍게도 모세는 그 상황에 다음과 같은 대답을 내놓습니다. 13절에 보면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자, 모세는 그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 감사를 발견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가 발견했던 감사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그 상황 가운데서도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었기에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두려운 상황인 것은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 가운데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라고요? 그들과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었기에 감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말씀이라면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기에 더욱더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앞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4절에 보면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 바로가 그의 군대와 함께 너희들을 뒤쫓아올 거야. 그러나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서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거야. 그 말인즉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과 싸워주시며 그들을 물리쳐 주실 것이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모세는 사람들을 향해 선포합니다. 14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사실 하나님께서는 앞서 그들이 가만히 있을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아까 보았던 그 2절에서 그 이유가 담겨져 있는데요. 2절을 다시 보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다와 믹돌 사이에 자리를 잡게 하셨습니다. 믹돌은 지명이기도 하지만 이 히브리어 단어가 가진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요새 혹은 탑이라는 의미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친히 요새가 되셔서 그들의 앞을 막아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물론 그들의 뒤에는 그들이 건널 수 없는 홍해가 그들을 가로막고 있었지만 그들 앞에는 믹돌, 즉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애굽 병사들로부터 막아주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사실을 확인시켜주는 말씀이 19절과 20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진 앞에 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그들의 뒤로 옮겨가매 구름 기둥도 앞에서 그 뒤로 옮겨 애굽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에 이르러서니 저쪽에는 구름과 흑암이 있고 이쪽에는 밤이 밝음으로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하지 못하였더라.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 있었어요? 믹돌과 바다 사이에 있었고 애굽 병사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는 믹돌이 있었습니다. 즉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 사이에 계셨기에 밤새도록 저쪽이 이쪽에 가까이 할 수 없었던 것이죠. 자, 시편 121편에 보면 유명한 고백이 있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사방이 둘러막힌 막다른 골목에 있다 할지라도 그곳에는 믹돌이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막다른 골목에서도 감사한 이유를 찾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소망이 끊어진 것 같은 그곳에서도 함께 하시는 믹돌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있는 것이죠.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자, 그렇게 자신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었기에 믿음으로 선포하고 있는 모세를 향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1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어찌하여 내게 부르짖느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고. 아니, 지금 사방이 다 막혀 있는데 어디로 나아가라는 말입니까? 뭐 홍해 바다로 가라는 말입니까? 아니면 애굽 병사들 향해 나아가라는 말입니까? 이런 이해할 수 없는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는 감사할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앞으로 나아가게 하라. 즉 하나님께서 길이 없는 곳에서 나아가라고 말씀하셨다면 길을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지 않겠습니까? 물론 지금은 아무런 길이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셨다면 친히 길을 만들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길을 만드실 주님께 감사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그것이 갈라지게 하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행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들을 위해 길을 내실 것은 뭐 알겠는데 바다 가운데 길을 내시겠다고 말씀합니다. 누가 이것을 감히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 손을 바다 위로 내밀 수 있었던 이유는 그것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그 말씀하신 분이 전능하신 하나님, 그 말씀하신 분이 신실하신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께서 친히 당신이 행하실 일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 상황 가운데서도 충분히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드린 말씀을 종합해 보면 결론이 뭐예요? 눈에 보이는 것에서 감사를 찾지 말라는 말입니다. 지금 이들의 눈에 보이는 것들 중에서는 도무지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는 믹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며 그들을 보호하고 계셨기에 감사할 이유가 있었고, 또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들고 계신 분이 있었기에 감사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모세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바다 위로 손을 내밉니다. 자, 그러나 바다가 순식간에 갈라져 길이 생겨나지는 않았습니다. 자, 출애굽기 14장 21절을 보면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자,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한 뒤에야 물이 완전히 갈라져 그들에게 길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바다가 갈라지기까지 밤새도록 기다려야만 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바닷물을 밀어내고 있는 그 거센 바람을 맞으면서 밤새도록 기다려야만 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한편으로는 한쪽에서는 애굽 병사들로부터 그들을 지키고 계셨고, 한쪽에서는 길이 없는 곳에 길을 만들고 계셨습니다. 자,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이 시간이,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고 있는 이 시간이 하나님께서 친히 일하고 계신 시간임을 믿는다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야고보서 5장 11절이 말씀합니다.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라. 자, 인내하는 자가 복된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께서 주시는 결말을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우리는 인내하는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결말은 해피엔딩이지 새드엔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바다는 갈라졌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 가운데로 육지로 걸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나 곧 애굽 병사들이 그들의 뒤를 쫓아와 바다 가운데로 들어오게 되죠. 아니, 지금까지 애굽 병사들이 가까이 하지 못하게 막아주셨다면 끝까지 바다를 다 건널 때까지 막아주셔야지 왜 갑자기 그들을 풀어주어서 따라오게 만듭니까? 이때 이들을 다시 한번 쫓아오는 애굽 병사들을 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생각을 했겠어요? 아, 이제 진짜 우리는 여기서 죽겠구나. 이제 끝이구나. 바다 가운데 죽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감사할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바다 가운데서도, 그 바다 한중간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바로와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즉 그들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맛보게 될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고 있는 그 애굽 병사들의 병거의 바퀴를 벗겨서 달리기가 어렵게 만드시고 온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만드십니다.
그리하여 그들이 온전히 이스라엘 사람들을 쫓을 수는 없었습니다. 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바다를 건넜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 그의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물이 애굽 병사들 위에 덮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애굽 병사들은 그 자리에서 다 몰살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28절 보면 물이 다시 흘러 병거들과 기병들을 덮되 그들의 뒤를 따라 바다에 들어간 바로의 군대를 다 덮으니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자, 사실 애굽 병사들이 이렇게 다 몰살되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것은 없습니다. 단지 하나님께서 장막을 치라고 하신 곳에 장막을 쳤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고 할 때 가만히 있었고, 바다가 갈라질 때까지 기다려야 될 때 기다리고 있었고, 건너라고 하셨을 때 건넜을 뿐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친히 애굽 병사들을 물리치셨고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며 오늘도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홍해를 가르시며 길을 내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날마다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능력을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나를 향해 다가오는 애굽 병사들을 보고 있으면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들고 있는 무기를 보고 있으면 감사할 수 없습니다. 내 길을 가로막고 있는 홍해만 바라보고 있으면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있으면 감사할 조건, 이유를 아무것도 찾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지키시는 믹돌 하나님을 눈을 들어 바라본다면 언제 어디서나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평안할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런데 능력 주시는 자가 아니라 자꾸 내 눈을 홍해에다가 두니까, 애굽에다만 두고 있으니까, 애굽 병사들에만 두고 있으니까 우리가 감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정말 나의 감사가 이유가 될 수 있다면 우리는 비로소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부터는 나와 함께 하시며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믹돌 하나님 안에서 범사에 감사하며 항상 기뻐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귀한 받은 말씀을 붙잡고 우리 함께 이 찬양의 고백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 이 시편에 있는 가사 그대로, 말씀 그대로를 이렇게 찬양으로 옮겨놓은 곡인데요. 이 찬양 가사만 봐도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위대하신 분이기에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능력이 많으신 분이기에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의 지혜가 무궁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있고요. 그의 인자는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아멘. 자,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이 찬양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어, 하나님 그렇습니다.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지켜주시는 믹돌 하나님이심을 믿기에 나는 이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는 그 고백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